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관상 시간입니다. 어, 오늘의 관상은 저번 시간에 장수할상, 어, 사람이 오래 사는 것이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요 꿈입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반대로 단명할 상, 일찍 죽는 상입니다. 어, 단명할 상에 대해서 제가 어, 일곱 가지, 총 그 심상까지 해서 여덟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명할 상 첫 번째, 이마입니다. 이마. 이마가 함몰되거나 이지러지면 아, 주로 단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마는 사람이 볼 때, 어, 이마는 간을 엎어놓은 것처럼 이마가 두툼하게, 두툼해가지고 코가 나오고 입이 나오고 이렇게 돼야 이게 사람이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보통 보면 이마가 이렇게 함몰된 사람들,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조상의 덕도 없고 이마가 이렇게 뒤로 넘어간 사람들, 이러면 조상도, 조상의 덕도 없고 그 살아가는데 아주 고력이 심합니다. 근데 이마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가 푹 함몰이 되거나 쑥 들어가 함몰되거나 뭐 여기가 한쪽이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어? 여기, 여기 머리카락이 있고 눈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이 이렇게 뭐 이쪽이 이렇게 함몰되거나 들어가면 일찍 장수하지 못할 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는 항상 이마는 풍융하게 내려와서 코가 이렇게 이렇게 이마가 이렇게 풍융하게 내려올수록 이마가 두툼하게 간을 하나 올려놓은 것처럼 두툼할수록 관상에서는 아주 최고의 이마로 치고 있습니다. 이마가 이렇게 나오느냐, 이렇게 반대로 어, 이마가 이렇게 들어가느냐, 예? 이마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상은 하늘과 땅 차이, 천냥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마라는 것이 어, 남자는 내 명예요, 내 관이요, 아버지, 부모, 어머니고, 어, 나의 그, 어, 그 관로, 관직에 대한 그런 그것을 이 이마에서 보기 때문에 이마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다 함몰되고 이지러지면 내가 부모의 가피를 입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이 세상에 나와서 사람 구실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서부터 부모에게 버림을 받으면 그 사람 인생 또한 살아가는데 모진 고난 속에 제대로 되는 일이 없이 세상을 비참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는 부모운이고 나의 명예, 내 그, 어, 어, 나의 관록의 운, 남자라면 그런 집안의 부경화가 이마에 있다고 하니 이마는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 이마가 함몰되거나 이지러지면 명이 짧은 것이 이것은 당연한 이치고, 어, 집안이 멸문이 됐는데 어떻게 뭐 오래 살겠습니까? 뭐 그것은, 어, 누가 뭐라고 얘기를 해도 이마가 함몰되면 명이 짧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눈입니다. 눈은 어, 뭐 호랑이 눈, 사자 눈, 항어, 뭐 그 용의 눈, 봉황의 눈, 여러 뭐 기러기 눈, 대, 뭐 여러 가지 눈이 있습니다. 뭐 붕어 눈, 뭐 돼지 눈, 뭐 사슴 눈, 소 눈, 뭐 수만 아주 지금 관상하게 나온 것만 해도 수백 가지 눈이 있어요. 근데 눈의 형태는 문제가 될 게 없는데 눈의 형태가 아니라 눈이 이렇게 있으면 눈 안에 까만 동자가 있죠. 네, 까만 동자. 이 까만, 까만 동자 옆에 이게, 옆에 이게 흰 동자, 이 부분. 이 흰 동자, 예? 흰 동자, 이, 이, 이 흰 동자. 이, 이 백, 흰 부분이 이렇게 충혈, 핏줄이, 흰 핏줄이 가 있거나 이렇게 빨간 핏줄이 가 있으면 급살을 맞거나 교통사고나 급변사고 뭐 이런 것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는 명도 무슨 병보다 갑자기 졸지에 어, 비명횡사를 할 수 있는 것이 이 눈에 피, 그러니까 핏대라고 하죠. 빨간 줄. 빨간 줄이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단명을 합니다. 빨간 줄이. 그래서 관상학으로 볼 때 눈에 빨간 줄이 있을 때가 제일 지금 안 좋으니까 사람도 살다 보면 피곤하거나 뭔 일이 있거나 할 때 눈에 빨간 줄이 생기는데 빨간 줄이 있을 때는 얼른 그 빨간 줄을 없애야 됩니다. 제가 다음 법 시간에, 비법 시간에, 관상 비법 시간에 눈에 빨간 줄이 생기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그 비법 시간에 얘기를 하고, 오늘은 이렇게 눈 안에 빨간 줄, 이 흰자, 이 흰, 흰, 흰자 부분이죠. 흰자 부분. 요 흰자 부분, 요 흰자, 흰자 부분에 빨간 줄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단명, 그것도 단명도 급변사고나 교통사고 아니면 뭐 누구한테 이렇게 그 어떤 그 상대 대상한테 어, 피, 아주 그 피해를 당해서 그 죽을 수 있는, 그러니까 살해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살해. 어, 다른 사람한테 뭔가 이 목숨이, 어, 잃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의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아주 흉한 것이 그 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은 어, 어떠한 눈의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눈 안에 흰 부분, 검정도 흰 부분에 빨간 핏줄이 어떻게 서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흉하게 어, 단명하는 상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코입니다. 코 부분이, 코가 이렇게 많이 휘어지는 부분, 사람들이 있어요. 코가. 코가 휘어진 사람들도 이제 인생이 고단하지만, 이 코가 있으면 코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휘인다든가, 아니면 반대로 코가 있으면 코가 반대로 이쪽으로 이렇게 휜다든가, 이렇게 휘어지는 부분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살아가는데 이분들도 이제 고난이 많지만 명이 또 다른 사람보다 어, 짧습니다. 요거도 장수할 상이 아니라 뭐 명이 짧은 상에 들어가는데, 이거보다 더 나쁜 것이 뭐냐면 코에서 산근이 함몰된 것이죠. 산근. 그 측면으로 보겠습니다. 산근이 함몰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코가, 이게 이마가 있으면 두툼하게 올라와서 이렇게 코가 이렇게 좀 나가줘야 되는 건데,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여기가 함몰이 뚝, 코가. 이 코가 시작되는 부분이 이렇게 함몰이 돼서 시작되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통 해서 여기 눈 해갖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렇게 코, 코가 시작되는 부분이 산근이라고 합니다. 산근. 이렇게 하면 눈이 있죠. 그래서 코가 시작되는 부분, 이 부분을 산근이라고 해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요. 이 부분이 산근이라고 해요. 산근. 산근 부분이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푹 꺼져 내려가면 이 사람들은 거의 다른 사람보다 명이 아주 짧다고 이렇게 관상하게 나와 있습니다. 마의상법이나 옛날 고서에 보면 산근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건데, 코가 시작되는 눈과 눈 사이에, 눈과 눈 사이에 코가 시작되는 부분, 요 부분을 산근이라고 해요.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어, 그 산근 부분이 너무 푹 꺼져 내려앉으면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요절하거나 갑자기 뭐 비명행사, 아, 뭐 졸지에 목숨을 잃는 그런 그것이 됩니다. 아, 네 번째 치아. 이가 고르게 딱 꽉 차 있는 사람이 오래 살아요. 이가 치아가 바르게 해가지고 개수가 많이 꽉 차가지고 아주 그 틈이 없게 탁 짜여 있는 사람들이 오래 살고, 치아가 뜨문뜨문 틈이 다 벌리고 치아가 벌어져서 뜨문뜨문 뜨문 난 사람들이 단명합니다.
빨리 죽어요. 병으로 죽든 사고로 죽든 빨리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치아의 이 부분에 대해서 틈이 벌어지거나 하면 치과 가서 빨리 그 틈을 메우는 것이 관상학적에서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치아가 모든 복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치아의 부분, 치아 부분이 아주 중요한 그런 것을 자지, 차, 저, 좌지우지하니, 좌우지, 어? 어, 좌우하니 이 치아는 벌어지면 절대 안 되니까 벌어지지 않게끔, 벌어지면 빨리 치과에 가서 그 치료를 받는 것이 최고로 좋습니다. 좌우지간 치아가 벌어지면 오래 못 삽니다. 치아에 벌어지고 치아가 빠지거나 치아 숭숭숭 빨리 오래 못 살아요. 그 치아 빠지면 빨리 가서 뭐 치아를 뭐 보철을 하든 뭐 임플란트든 하든지 요즘에는 기술이 좋으니까 하고, 치아가 벌어진다는 것은 아주 불길한 겁니다. 그래서 빨리 하루 빨리 치아가 어, 벌어지면 병원에 빨리 가시는 것이 장수하는 데 이롭습니다. 안 그러면 단명할 수밖에 없어요. 치아. 이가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가 빠지는 것도 단명할 수 있는 데 들어가는 겁니다. 세 번, 턱입니다. 아, 다 다섯 번째, 턱. 턱을 보면 턱은 보통 이렇게 되면 턱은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약간 턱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야지 이게 훌륭한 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말년운도 좋고. 근데 반대로 턱이 이렇게 꺾이는 사람이 있어요. 턱이 없이. 턱은 있는데 이렇게 그냥 턱이 턱이 없어요. 턱이. 턱이 나와야 되는데 턱이 없어요. 턱이 없는 사람들이 명이 길지 못삽니다. 이런 턱이 이렇게 해갖고 턱이 풍흉하게 훌륭하게 턱이 이렇게 나와주는 사람일수록 너무 나와서 하면 그 폐리 합죽이 입이 되면 안 되고 턱이 아주 보기 좋게 턱이 이렇게 나와야 말년은 자식운이 다 좋고 명이 오래 갈 수 있는데 이렇게 턱이 끊어지는 사람, 이렇게 입에서 그냥 끊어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주 명이 짧죠. 이런 사람들은 뭐 팔, 구십 살 산다고 해야 이런 사람들은 뭐 저기 그 육십, 육십, 칠십 살, 그러니까 이십, 삼십 살 정도도 덜 아주 못 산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해갖고, 예, 이렇게. 자, 왜 다시 그리냐면, 요 코끝을 뾰족하게 했는데 이 그림이 같아야 되잖아. 코끝을 뾰족하게. 예. 그러면 이렇게 턱이 없이 턱이 딱 깎여서, 어, 턱이 그 완전히 그 배 밑바닥처럼 이렇게 딱 깎여가지고 나가면, 어, 단명할 수밖에 없어요. 턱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턱이 받쳐주고 탁 이렇게 풍흉하게 받쳐줘야만 말년운도 좋고 장수할 수 있는 이런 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인중. 인중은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는데 인중이 이렇게 있죠. 코가 있죠.
자, 입이 있으면 이 부분, 이 부분이 인중 아닙니까? 코에서 내려오는 부분. 인중이 끊어지면 이게 문제가 있어요. 인중이 끊어지면. 인중이 끊어져서 주름이 잡히고 이러면 오래 살 수가 없으니까 인중 부분을 잘 보시고, 만약에 인중 부분에 주름이 있거나 이러면 그곳은 성형외과 가서 시술을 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중 부분이 끊어지는 것은 자식운도 안 좋아지고 내 명도 짧아지고 자식한테도 문제가 생기니까 자손들한테도 인중에 대해서 이렇게 인중이 이렇게 코 밑으로 입으로 이렇게 싹 들어가는 인중이 이렇게 그러면 병원에 가서 성형외과 가서 시술을 받는 것이 아주 이롭고 나한테는 아주 최고의 어, 선택이고 어, 내가 장수하거나 할 수 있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그거 좀 명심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체상. 체상이라는 건 몸인데 몸의 기운이 허한 사람, 허약한 사람이 오래 못 살죠. 그러니까 걸어가는데 힘이 없이 어, 그, 그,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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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청 걷든지, 뱀이 구부정거리듯이 걷든지, 목을 이렇게 구부리고 이렇게 걷는 사람도 오래 못 살아요. 목을, 목을 구부리고, 목을 구부려 가지고 땅을 치다보고 가는 사람도 이렇게 못 살고, 그 다음에 고개를 또 삐딱하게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도 못 살고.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오래 사는 사람이 반듯하게 앞으로 어깨를 딱 펴고 가는 사람이 오래 삽니다. 그러지 않고 하늘을 쳐들고 이렇게 가는 사람도 오래 못 살고, 대신 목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는 사람도 오래 못 살고, 또 고개를 숙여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니는 사람도 오래 못 살고, 이런 사람들이 다 체상이 오래 못 살고, 그 다음에 피부가 너무 하얘 우유 같으면 또 오래 못 삽니다. 그리고 눈의 동자에 정신기, 그러니까 눈동자 아까 그 보면은 빨갛게 그 핏줄, 핏대 쓰는 거, 뭐, 뭐 비명행사고 한다고 했죠. 근데 눈에 안광에 기가 없으면 그건 비명행사가 아니라 몸에 병이 들어서 몸에 기가 떨어져서 기혈이 막혀서 어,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걸음걸이 그 상, 몸의 상은 아주 중요하니까 내가 아무리 속상하고 불운한 일이 있더라도 가슴을 딱 펴고 하늘을 딱 보고 앞으로 정, 어, 정 중앙을 딱 보고 이렇게 당당하게 걸어야지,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비틀거리고 걷지 말고, 이래야 큰일 나는 게 뭐 교통사고도 당하고, 그 다음에 또 항상 기분이 나빠도 삐딱하게 걷지 말고 바로 서가지고 어깨를 딱 펴고 바로 걷고, 그 또 이제 한 맨날 또 뭐 하늘만 쳐다보고 어 하늘에 대고 진짜 어 원망한다고 하늘만 보고 걷다가도 그것이 큰일 납니다. 또 빨리 죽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걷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어렵고 불운하더라도 가슴을 딱 펴고 앞에 정면을 응시하고 그냥 힘있게 걸으셔야지 그게 행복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불운이 날아가고 내가 오래 살 수 있으며 내가 아주 나중에 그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상이 될 수 있으니 우리 구독자 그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 명심하시고 요 상에 대해서 단명할 상 요걸 잘 보시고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자세한 것은 일운원 구름도사 사이트 일운원 사이트 들어오면, 어, 관상에 대해서 모든 자료가 잘 나와 있으니 사이트에 들어오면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요 관상에 대해서 무료니까 풍수, 관상 뭐 이런 자료 무료니까 들어와서, 어, 다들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단명할 상 관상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